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우! 같이 할 거예요. 같이 할 거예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요. 같이 노래 나와요. 아, 하이디라오는 같이 해요? 나와요. 왜냐면 우리 하이디라오 여러분 요즘에 나루토 아시죠? 네, 나루토 춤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앞쪽에 살짝 나오는데 하이디라오는 같이 춘다고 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우리 엄마 아빠 왔어요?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야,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아, 얼마나 이쁩니까? 자, 우리 함께 해주시는 주민 여러분께 한마디. 감사합니다. 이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름이 뭐예요? 뭐라고요? 엄마 아빠 왔나요? 엄마만. 우리 그럼 엄마 아빠, 아빠도 안 오셨어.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사랑해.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도 한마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어린아이들이 말을 이렇게 잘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Yeah, I'm the drama. Cause I got wicked, picky, bad true. 날카로운 눈 안에 비친 toxic. 내 본능을 당겨 zoom. What? Oh my god. You say what? That's your You better watch out. 우린 이미 걷던 boom. 달려가고 있어 boom. I like me when I roll. I like me when I'm savage. I like me when I go. I like me when I hold up. 빛을 따라서 다라다다 달려나가 run. Go funny 라타타타타 온 세계 열어 난. One, two, it's time to go. 앞서면 깨버렸지. 날 따라 움직여 rules 손끝으로 세상을 두드려 움직여. Yeah, I'm coming. I bring all the drama, I bring drama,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Drama, drama, I bring drama, with my girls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drama, that drama, bring that drama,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Yeah, I bring drama, bring that drama, with my girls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정말 노력 많이 했는데 어때요 지금 심정이? 많이 떨려요? 아, 좋습니다. 우리 엄마 어디 있어요? 이야, 우리 엄마 보고 한마디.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이야, 다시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퇴장할게요. 퇴장. 좋습니다. 네, 우리.